퀴즈 열차! 전국의 케이비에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퀴즈 열차의 여객전무 임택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지혜의 퀴즈 열차가 종착역인 트랜지스타역을 향해서 발차하겠습니다. 오늘 대화에는 구민 씨와 임오경 씨를 모시겠습니다.
퀴즈 열차. 이 퀴즈 열차는 물론 여러분들 아시는 대로 아마추어 여러분들이 나와서 문제를 맞춰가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러면 A 마이크, B 마이크 학생 두 분 올라와 주십시오.
이 프로그램의 사회를 맡았던 분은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지금은 이곳에 안 계십니다만은 미국 계시는 이광재 씨, 그리고 처음부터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시고 이 프로그램에서 사회를 맡아서 여러분들 기억에 오래오래 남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지금도 어, 방송에서, 어, 방송의 일선에서 활약하고 계십니다만은 저희 케이비에스에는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투신하셨다가 천구백육십일 년쯤 해서 문화방송으로 자리를 옮기신 문화방송에 지금 전무로 계신 임택근 씨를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셨습니까? 네. 에, 지금 그 제가 대충, 어, 들어서 아는 대로 그저 말씀을 드렸는데, 이 퀴즈 열차가, 에, 어떻게 해서 처음에 그 출발을 했었나, 이게 우리나라 그 퀴즈 프로그램의 그 최초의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그 얘기 듣고 있습니다만은.
네, 그때 남녀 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퀴즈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일 문부터 어, 일곱 곡에까지 있어가지고 어, 문제를 맞힐 때마다 상금이 배로 늘어나서 마지막 관문에 합격된 사람에겐 트랜지스타 라디오를 한 대씩 줬습니다.
네.
예, 그때는 텔레비전도 나오기 이전이고 라디오만 있던 시절이었고 해서 어, 특히 육이오 동란 직후에 서울 수복 후에 에, 극장도 모두 파괴가 되고 한국 영화도 나오기 전에 일반 대중이 오락에 굶주렸던 그런 시절에 케이비에스의 에, 아까 장기범 선배가 하셨던 스무고개 노래자랑 그 프로도 제가 사회를 했었습니다만은 퀴즈 열차 등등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어서 에, 대중 속에 에, 파고들었던 그런 어, 기억이 생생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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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간만 되면은 그저 라디오 앞에들 모여 앉으셔가지고, 어, 임 선배님의 그 목소리 좀 듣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에는, 에, 다시 그 고등학생들을 불러내고 이런 준비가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앞에 부분만이라도 좀 그 진행하시던 그 모습을 잠시 저희들이 좀 뵀으면 좋겠는데요.
네, 저, 에, 저도 이 마이크와 같이 생활한 지 벌써 오래됐고 아직 에, 방송에 현재 계십니다만은 현재는 경영진의 말석을 차지하고 있고 아나운서로서 떠난 지는 벌써 십여 년이 넘었습니다. 잘 될는지는 모르지만은 옛날 회상하면서 특히 오늘 여의도 이 신청사에 머리가 허여신 할아버지 아저씨들이 많이 와 계신데 한국방송 오십 주년을 축하하는 이 특집에서 잘 못하지만은 옛날의 기억을 더듬어서 퀴즈 열차의 첫 오프닝 멘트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퀴즈 열차! 전국의 케이비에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퀴즈 열차의 여객전무 임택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지혜의 퀴즈 열차가 종착역인 트랜지스타역을 향해서 발차하겠습니다. 오늘 대화에는 구민 씨와 임오경 씨를 모시겠습니다. 그러면 A 마이크, B 마이크 학생 두 분 올라와 주십시오.
네.